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샘물교회 교우들 위에도 주의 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대인이죠. 또 심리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유명한 이유는 logotherapy라고 하는 의미요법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이 되어지는데요. 새로운 어떤 심리상담 치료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창안을 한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유대인으로서 독일이 전쟁을 일으켰었을 때 독일 나치 포로 수용소에 수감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가장 악독하기로 유명했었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들어가게 되었었을 때 그가 정말 목숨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그의 논문 원고였었습니다. 이것만은 빼앗기고 싶지 않았었던 거죠. 그래서 함께 수감되어 있던 유대인 동료자들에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다쳐도 심지어 내가 죽어도 이 원고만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고, 꼭 지켜야만 한다고, 여기에 내 일생이 다 담겨져 있는 거라고, 이만큼 이 원고가 소중하다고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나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선배들이죠. 이 유대인 다른 수용자들이 그 빅터 프랭클의 이 이야기를 듣고 한마디로 비웃었다고 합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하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빅터 프랭클이 그렇게 애지중지했었던 그 논문 원고 곧 빼앗기고 맙니다. 저항했겠죠. 이것만은 안 된다고 막 싸웠겠죠. 그러나 나치 군인들에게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빅터 프랭클은 깊은 탄식에 빠졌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무도 생존할 수도 없고 어떤 것도 간직하고 지킬 수 없다는 생각에 그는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절망의 경험을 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얼마 후였습니다. 빅터 프랭클이 입고 있었던 수용자 수용복을 옷을 벗으라고 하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입고 있었던 이 수용자의 옷을 벗어버리고 낡은 이전에 가스실에 가서 먼저 죽임을 당했었던 다른 유대 포로자들의 입었던 그 수용복을 빅터 프랭크에게 배당받아서 이제 입게 되었죠. 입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저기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이 너덜너덜해진 옷, 그 안에 외투 주머니가 있었는데 그 외투 주머니는 이전에 자기가 수용소에 들어오자마자 그토록 간직하려고 했었던 논문 원고를 감추었던 바로 그 주머니입니다.
그런데 이 너덜너덜해진 다른 수영복을 입고 거기에 손을 넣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수영복을 입었었던 먼저 죽었던 자도 똑같이 그 주머니에 뭔가를 적어서 종이를 넣어두었던 것입니다. 그거를 발견한 거예요. 꺼내 읽었죠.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적혀 있었는데 일명 쉐마라고 하는 말씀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쉐마 말씀이 신명기 6장 4절인데요. 이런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게 쉐마거든요. 그런데 빅터 프랭클의 책을 읽어보면 이 사람도 유대인이었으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 유명한 유대인들에게 너무나도 유명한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 말씀하신다는 거잖아요. 이 쪽지를 읽는 순간 뭔가 하나님께서 나를 빵 때리시는 것 같은, 너 그렇게 살지 마 라고 나에게 큰 도전을 주시는 것 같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를, 야, 내가 내 생애를 바쳐서 해야 할 일은 원고를 쓰는 일이 아니구나. 비참하고 비인간적인 포로 수용소의 상황에서도 매 순간 의미 있게 살아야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이스라엘아 들으라, 빅터 프랭클 들어라, 마치 자기에게 주시는 충격적인 말씀들로 듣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독일이 멸망했습니다. 이제 해방이 되어졌죠. 프랭클은 이미 빼앗겨버린 그 논문 기억을 더듬어 더듬으면서 다시 재구성했습니다. 그리고 학계에 내놓았겠죠. 근데 빅터 프랭클의 기대와는 달리 그 논문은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평범한 그런 논문으로 그쳤습니다. 오히려 그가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기록한 책이 있는데 그게 그에게 큰 성공을 주었고 빅터 프랭클이 굉장히 유명한 학자로 인정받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논문 원고보다 더 큰 영향을 주게 되었습니다. 그 책이 뭐냐? 우리나라 말로 번역되었는데요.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제목으로 번역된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십시오. 물론 기독교 서적은 아닙니다만 굉장히 아주 유명하고도 좋은 책입니다. 이 빅터 프랭클의 이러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만약에 빅터 프랭클이 처음처럼 자신이 일생이 다 담겨져 있고 모든 노력이 다 담겨져 있는 그 논문 원고, 빼앗길 수 없는 논문 원고, 빼앗겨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했던 논문 원고, 그거 끝까지 쥐고만 있었다.
그렇다면 빅터 프랭클은 어떻게 되었었을까요? 논문도 지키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어쩌면 일찍 죽었을지도 모르겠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빅터 프랭클에게 던져주신 어떤 메시지의 일을, 그것이 로고테라피라고 하는 것들로 열매를 맺게 된 건데요. 이룰 수도 없게 되었겠죠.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앞이 꽉 막혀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아픈 경험을 가질 때가 있을 겁니다. 저에게도 그런 순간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정말로 깜깜한 혼동 속에 갇혀서 어디가 동쪽이고 어디가 남쪽이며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이 옳은 것인지, 그리고 너무 큰 것이 나를 짓눌러서 입을 떼기도 힘들고 발걸음을 떼야 된다라는 생각은 수없이 거듭하지만 제대로 발을 떼지 못할 만큼 참담한 그런 순간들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겪게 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오늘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그러한 상황 속에 있을 경우에 우리는 그것을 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넘는 것이 신앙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넘을 수 있을 것이냐라는 물음을 제기하면서 그것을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중요한 신앙적 태도 중에 하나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런 표현을 했죠. 저도 그 표현을 그대로 인용해 왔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신앙적인 태도가 있다는 겁니다. 그 표현에 의하면 이렇습니다. 뒤로 세 걸음 물러나라 라는 것입니다. 어느 시인이 쓴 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후배가 서울 신림동에서 고시원을 운영하고 있을 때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배의 말에 의하면 그가 경영하는 그 고시원에 나이가 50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사법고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들었죠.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시인이 말하기를, 어떻게 생각하면 좌절하지도 않고 50이 넘었는데도 좌절하지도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 참 그 용기 대단하다라고 찬사를 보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하게 되었다 그러죠. 한 번쯤 50이 넘으면서까지 그 도전을 한다면 그 과정 속에서 한 번쯤 뒤돌아볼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공교롭게도 어떤 한 목회자가 이런 말을 했죠. 중요한 영성 훈련 중에 하나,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1세기, 4세기 사막 교부들이 있거든요.
사막에 나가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아유 왜 꼭 사막까지 가서 그래 라고 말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그 역사적인 상황을 이해하면 그들의 그 순수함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315년에 기독교가 공인되어지면서 더 이상 박해가 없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로, 경제적인 이유로, 황제가 기독교인이니까. 세례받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그 말은 그건 뭡니까? 신앙의 순수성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거를 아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아닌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어딜까? 사막이구나. 그래서 간 것이지. 그러니까 그 사막 교부들의 그 순수한 영적인 그 정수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요. 1세기, 4세기 교부들의 영성 훈련 방침에서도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다. 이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 그 말이 뭔지 아십니까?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 포기할 줄 안다는 것은 자기 삶을 부정적으로 몰고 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력도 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패배적으로 살라는 그런 의미도 당연히 아닙니다. 포기할 줄 알라는 말은 뭐냐면 때때로는 속도를 한번 늦춰보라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길을 한번 멈춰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면 이전에 몰랐던 새로운 것이 환하게 드러나는 경험을 하게 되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환하게 드러나는 것. 정신없이 질주할 때는 겨를이 없어서 좌우 살펴보지도 못했었는데 잠시 숨이 헐떡헐떡거릴 때 잠시 멈춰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불꽃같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뭔가를 집어넣어 주시는 강력한 환한 빛의 말씀을 갖게 되어지고 보게 되어질 것이라는 것인데, 신학자들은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계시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시는 멀쩡한데 내가 정신없이 살고 있는데 막 여기저기 분주하게 쫓겨가며 살고 있는데 계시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은 사실 어디든지 비칩니다. 우리가 그 빛의 자리로 나가면 그 하나님의 계시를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뭔가에 집착하는 건 마치 빅터 프랭클이 이 원고 소중하죠. 이 원고 쓰기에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겠습니까? 진짜 간직하고 싶죠. 그러나 이거에 집착하다 보면 로고테라피라고 하는 더 위대하고 의미 있고 인류에게 큰 공헌을 한 그 하나님의 계시적인 은혜를 놓치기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에 집착하고 거기에 빠져 시야가 좁아진 우리가 이제 뒤로 세 걸음 물러나서 상황을 보다 차분하고 또 객관적으로 바라보다 보면 그때 하나님의 계시적인 말씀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그때 하나님의 계시적인 음성이 귀에 들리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이 발견되어지고 그동안 상상하지 못했던 해답들이 우리 안에, 우리 영혼 안에 떠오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가들의 공이 말하죠. 뒤로 세 걸음 물러나가 보라 하는 것입니다. 요즘 목회 상담 심리학자들은 어떤 분은 이렇게, 샌포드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말을 했죠. 꿈이란 하나님의 잊혀진 언어다라고 말하는 그런 책 제목도 나왔습니다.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멀쩡한 대낮에 말씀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잠잘 때 꿈을 통해서 말씀하실까? 꿈 해석하기 또 쉽지도 않잖아요. 그냥 이런 환한 대낮에 내가 깨어있을 때 이래라 저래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내가 잘 듣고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잠잘 때 꿈을 통해서 말씀하셔서 내가 헷갈리게끔 왜 꿈을 통해서 말씀하실까? 저는 이런 질문을 한번 가져보면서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에 잠잘 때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왜 이렇게 깨어있을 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우리의 의식이 너무 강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도 내 의식이 너무 강하니까 이 하나님 말씀을 캐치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내가 너에게 이스라엘에 들으라 하면서 계속 말씀해 주건만 나는 지금 뭔가 바삐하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뭔가 내 삶의 논문 원고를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못 알아듣는 겁니다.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식이 가장 약할 때, 우리의 의식이 어떤 일도 하지 못할 때, 잠잘 때죠. 그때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계속 예언했습니다. 예레미야 1장부터 아주 가열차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들은 멸망할 것이다. 자기 조국이 멸망한다는 말을 자기 입으로 한다는 것조차만큼 얼마나 고달픈 일이 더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레미야도 예레미야 애가서처럼 너무 슬픔에 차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1장부터 끊임없이 계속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멸망할 것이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질 것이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오히려 심지어 이런 말을 하죠. 바벨론을 축복해라.
시종일관 계속되어지는 예레미야의 이스라엘 멸망에 관한 예언을 들으면서 더러는 분노하며 예레미야를 반역자로 여기고 옥에 가두기도 하고 예레미야에게 못된 짓을 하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사람들은 예레미야 이 예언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느냐면 극도의 슬픔에 빠졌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1장부터 계속 그런 얘기를 하니까 절망했습니다. 탄식했습니다. 와, 우리는 망했다. 바벨론이 우리를 점령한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 땅바닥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잿더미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단 말인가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알고 있죠. 예레미야서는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한 책이다. 우리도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이렇게 두렵고 떨리고 절망적이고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온통 이스라엘의 멸망의 말로 가득 찬 것 같은 예레미야서를 여러분, 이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찬찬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별이 더 환하게 빛나듯이 호흡을 가다듬고 찬찬히 찬찬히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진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 본문이 하나님이 진짜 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 멸망, 예루살렘 멸망 이야기만 듣다 보니까 하나님께 분통 터지고 예레미야에게 멱살을 붙잡고 스스로 절망하고 좌절하고 땅을 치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었는데, 이런 환난과 절망의 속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찬찬히 우리의 걸음을 해나가다 보면 계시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져서 그동안 몰랐던 것들, 그동안 듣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고 듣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샘물교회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이 말씀을 듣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여러분도 어려우시죠? 당연히 어려우실 겁니다. 진짜 힘드시죠? 교회도 어려워졌습니다. 선교사님도 어려워지셨습니다. 요즘 최근에 영구 귀국하는 선교사님들의 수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생존할 수 없는 거죠. 이렇게 온 땅이 절망으로 가득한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죽이시려나 보다, 우리가 이렇게 끝나나 보다 하고 울며 불며 때로는 이것이 분노가 되어져서 터져버리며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속에서도 가만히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면 보석 같은 말씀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이라는 거죠. 삶 앞뒤에 어둠이 짙게 깔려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희망적인 미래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계시적인 귀가 열려 듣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아니 또 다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앞길이 꽉 막혀 있는 것 같지만 그게 전부가 아닌 것이죠. 거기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듣는 자는 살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들은 자는 넘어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을 보게 된 자는 강을 건너게 되어질 것이죠. 불꽃 사이를 지나더라도 그 불이 사르지 못할 것입니다. 샘물교회 여러분 모두가 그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몇몇 사람들이 미국의 상원의원 허버트 험블리를 찾아와서 정치인으로서 긍휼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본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헬렌 아웬이 쓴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그러자 험플리가 책상에서 끝에 작은 지우개가 달린 기다란 연필을 집어들었죠. 그리고는 그 질문을 한 사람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연필을 좀 보세요. 이 연필에서 지우개는 극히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 지우개는 실수를 했을 때만 사용됩니다. 마찬가지로 긍휼도 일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만 필요하답니다. 긍휼은 그저 지우개일 뿐이지요. 헬렌 아윈이 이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긍휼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의 실수를 지워버리십니다. 긍휼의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지워버리십니다. 사도 야고보는 야고보서 2장 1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우리는 때로 넘어집니다. 그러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때로 아우성을 칩니다. 초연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때로 근심 진짜 많이 합니다. 우리가 로봇이겠습니까? 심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는 때로 길이 막히기도 합니다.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잘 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때로 죄를 짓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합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쓰러져도 우리가 실수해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야기는 새로 다시 쓰면 됩니다. 내가 애지중지 여기는 논문 원고를 빼앗긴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이 긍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바로 다음 절 12절 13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 슬픔에 탄식하며 주저앉아 목 놓아 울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사방으로 우겨싸인 상황에서도 바울의 말처럼 목표 없이 달리지 말고 허공을 찌르시 권투를 하지 말고 멈춰 서서 온 마음으로 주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만나주신다는 것입니다. 계시가 우리에게 새로운 차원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끝은 없습니다. 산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멈칫 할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위에 긍휼하신 하나님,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빼앗긴 것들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시고 긍휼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름답게 다시 써내려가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의 계시의 새로운 차원으로 넘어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